왜 그새 있났어?
응? 그냥 맛있는 거 뭐.
맛있는 거였죠? 뭐요?
오리.
뭐요?
오리.
오리?
응.
나는 뭐 그거 며칠 쳤잖여.
마트에서 마트에서 팔더라고. 근데 냉장고에 있어서 괜찮아.
응, 응.
엄마 얘가 얘가 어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몸보신으로 오리 마트에서 칠천구백 원 이렇게 엄청 커 보이는 오리. 오리 백숙. 아, 이렇게 있습니다. 어, 이거 백숙용 티백 같은 거. 예. 이렇게 생겼습니다. 되게 쭉쭉 빵빵이네요. 쭉쭉 빵빵. 몸통이 되게 크네요. 이렇게 해서 백숙을 한번 맛있게 해 먹어보겠습니다. 넣고 얘를 넣고 파도 좀 넣고 마늘도 좀 넣고 일단 한 시간 정도 푹 끓여주겠습니다.
으아, 으아, 으아. 이게 바로 오리백숙입니다. 오리백숙. 잘 안 먹는 거 내려놔.
불필요한 거?
음.
없는데?
고기만 먹은 게
그 파김치, 그 김치 내려놔 버려. 김치 그거. 그 어.
이거?
냄비채 갖다 놓을랑가면? 엄마 수저에는 어디로 가버렸냐?
몰라. 강태길 엄마 숟가락 갖고 와.
아, 나 또 여기 갖고 왔는데 뭐 또 갖고 오랴.
아, 내가 갖고 왔다고.
안개 여기 있는데 먹고 있다가 낭중을 갖다 놓으면.
그런 소리를 하지 마라. 그러면 내 숟가락 어디로 갔는데 그 내가 뒤에 들리는데.
에이.
뭐요? 뭐야? 얘가 영탁이거든. 팔백만 장 돌파. 팔백만 명이. <laughs>
와.
오리고기요.
이야.
밥 있다. 이제 국물도 있은 게 국물 있다. 고기 먹고.
전부 다 그놈이냐?
어, 물 담궈놨어.
음. 라면 끓여 먹으려고 낮에 라면 끓여 먹으려고 내가 밥을 안 했어.
엄마 다리 하나 먹어. 음.
음.
날개? 나도 날개 하나.
뼈그릇.
몇 그릇?
아, 그저 비닐에다 넣어. 비닐.
아니 그냥 그릇 하나 가져올게. 아니 예쁘게 그릇 하나 그릇 하나 가져올게. 잘 익었나 물어봤다.
여태 끓였는데 아니고?
한 시간 넘게 끓였는데.
이게 오리는 오래 끓이는 거냐?
몰라?
아, 그만이요, 엄마.
어?
엄마 그만이요.
음. 소금 좀 뭐 가져올까? 싱거면? 된장 찍어 먹던가.
된장 찍어 먹어.
맞는데?
맞아?
여기다 놔. 괜찮구만? 괜찮아.
맛있어.
부드러워?
응.
맛있어, 맛있어.
저거 오리고기 우리 먹어요.
어? 다리 하나 드리자 엄마 잠깐. 자, 오리고기입니다 여러분. 오리백숙. 다리 하나 뜯으세요.
맛있다.
맛있어? 저녁에는 넣고 죽 끓여 먹게. 찹쌀 있지?
없어, 찹쌀.
찹쌀 없어?
응. 여기다가
응. 죽 끓여 먹게. 찹쌀. 아니면 그냥 쌀 넣고 끓여 먹을까?
맵쌀, 맵쌀로 해.
국수 끓여, 국수 넣고.
맵쌀 넣어도 되지?
응.
응, 괜찮아.
맛있어?
응.
닭고기보다 맛있어?
응. 와. 너무 맛있죠? 진짜 맛있어.
응, 된장 찍어 먹는 거 맛난다.
이거, 이거 찍으면 더 맛있어.
닭보다 맛있어?
어, 이렇게 푹 찍은 게 진짜 맛있어.
고기가 좀 닭보단 연하구만?
음.
토종닭보다?
한번 찍어봐. 진짜 맛있어.
간이 딱 맞네.
찍어 먹으니까 맛나, 엄마?
응.
엄마가 처음 이렇게 잡숴 먹을래? 나도 한번 따서 먹어봐도 맛있어. <laughs> 완전 장르가 틀린데. 막걸리 한 잔 부르던 영탁이가 주현미의 뭐, 뭐, 뭐더라? 어, 추억으로 가는 당신 불러.
얘가 그렇게 요새 인기가 많대.
어?
얘가 그렇게 인기가 많대 요새.
나가?
영탁이가?
응.
나가?
응. 아주머니들이 그렇게 좋아한대.
지금 일 등이 장민호가 구백사십사 점이거든? 과연 뛰어넘을 수 있을까? 진짜 엄마 이거 진짜 이거 신기입니다. <laughs> 어떻게 이제 장민호 자막 나왔어. 어주어지는 눈방울. <laughs> 제가 지금 일 등이거든. 구백사십사 점으로. <laughs> 얘가 지금 잘 부른 게 이야 진짜 이거 된장이 신의 한 수다.
선생님이 주신 된장 잘 먹네.
응. <laughs>
이 한 마리 얼마게? 맞춰봐.
만 원.
형은
팔천 원.
칠천구백 원.
응?
<laughs> 맞췄네.
오, 싸다?
할인해서 원래 구천구백 원짜리인데 엄마도 맞췄네. 구천, 원래는 구천구백 원짜리인데.
응.
음. 근데 크잖아.
음, 토종 오리.
닭 먹을래? 오리 먹을래? 오리 먹어.
그래?
응.
근데 오리는 이렇게 자주 안 팔아?
제가 장민호 뛰어넘는 거 아니야? 당연히 났어, 아니야. 장민호 어디로 갔어? 음. <laughs> 그냥 슬픈 형. 찌찌찌 나왔지, 음향 효과. 그러면서 찌찌찌. 간혹 매운 거 있다. 발로 계속 박자를 맞추고 있는 카메라가 잡아서 자막 나가면서 박자 맞추기 힘든다는 게 진짜 장인정이다. 큰 말 해버렸네. <laughs> 너무 유명이잖아.
엄마 저 밥 좀 줘.
응?
엄마 밥 좀 줘.
국물 좀 줄까? 국물.
안 싫어.
밥 말아 먹어.
안 싫어. 깍두기 다 비벼 먹었다.
음.
좀 과연.
이거 씨.
우와, 몇 점? 오, 이겼어!
아이, 이겼네, 야가.
구백오십이 점!
야가 이겼네.
아까 몇 점이었는데?
아까 구백사십사 점.
아이고. 장미화가 죽었네, 장미화가.
와, 무려 팔 점을 앞서버려, 팔 점. 이야,
에휴.
음, 대단하다.
석점이 빨, 석점이잖아.
국물 좀 갖다 줘?
어. 국물도 맛있을 것 같아. 밥 말아 먹으면 맛있어.
밥 말아 먹어. 저기다 주고.
여기다 갖고 와.
엄마는?
고기는 여기다 놔주고.
아니, 고기를 줘봐, 우선.
고기는 여기다 놓고 먹어.
아니, 국물을 퍼다 줄게.
아니, 고, 고기.
따뜻하게.
엄마는 싫어.
오, 호중이는 그 뭐 스타킹 나왔더네. 니들 파페라. 나태주 나왔다. 이소령 저리 가라. 날면서 노래하는 트롯맨. <laughs> 세계 랭킹 일 위. 태권 트롯맨. 나태주 나왔어. 엄마 또 주인분 노래 불러. 신사동 그 사람. 쭉 붙는 고음과 기교가 중요한 노래.
난 고기 그만 먹어.
음.
와, 국물 진짜 좋다. 이거 보약 아니야?
보여주지. 오리가 더 비싸, 닭보다.
아, 진짜 맛있다. 솔직히 고기보다 국물이 더 맛있다.
그래?
어.
응.
<laughs> 뭐 진짜야? 와.
싹 먹어봐.
음.
아, 진짜 맛있다는 게?
국물만. 뜨거? 조심해.
국물이 아주 깔끔해.
일단 저녁에 죽 끓여 먹게. 아, 고추 끝에 맵다.
응?
여기 보면 매워.
저 내가 하나 하나 매운 게 있던 게 잘 골라 먹어야 돼. 근데 맛있어. <laughs>
고기 더 먹어야 돼. 밥 말아 먹어야겠다.
나태주가 키가 작다. 왜소하고. 왜 그러지? 갑자기 한숨을 하 이렇게 내뱉은 게. 이 막 덤블링도 막 다음에서 올려야 돼 저거 노래. 그냥, 그냥 얌전히 서서 부르는데. 봐봐, 왜 하필 왜 하늘을 무심하시지, 그지?
봐봐, 퍼퍼는 싹 뺀. <laughs> 왜 그래?
이게 보는 사람들은 실망해하는구만.
이게 다들 고기 한 푹푹 굽는 게.
그거 보러 왔는데.
응. 뭐라 그래? 인사할 때부터 얌전 그렇게 나와서 낯설어? 맞아. 살짝 뭐. 백댄서들 있는 거 본 게 저기 안 움직일란가 봐.
깍두기가 이제 맛들이 안 나다.
이거 맛있어.
응. 근데 당근은 안 먹네?
당근 지금 딱딱하잖아.
아, 그게 난 역시로, 역시로 깍두기 쟁이로 썰어놨는데.
이럴 때 그 상황에서 빼오는 거 봐. 야, 하나 먹어봐 이거.
무수보다 딱딱이야 좀.
근데 당근은 맛이 안 변해.
응.
무는 튀면 시커먼 게 이렇게 지지는데 익는데.
깍두기는 맛이 있어.
뿌리 깊은 나무. <laughs> 그렇게 알았어. <laughs> 뿌리 깊은 나무 태주.
아, 나 옛날에.
<laughs> 나 태주잖아. 뭐 뭐. 아, 이거 왜 그래?
응.
태권도 안 하니까 어색하대.
근데 스텝이 박자가 너도 안 맞는데. <laughs> 걸음마 스텝. 참. 얘한테 진짜 힘든 곡이야. 오늘 첫 안무가 뭐냐면 하늘 저기 이렇게 손가락 트는 거. 그거 그거 오늘 첫 안무네. <laughs>
그래.
예, 심하다. 왜 그래? <laughs> 신기해.
왜 여자들이 나와서 같이요?
백댄서들이 아까부터 있었어.
그래요?
응. 나비. 땅에서 커피 무대. <laughs>
광고한다.
그거 더 뜯어 먹으라고 그거?
음.
죽 끓여 먹게. 또 놓고.
나 지금 배불러 국물만 마시면 돼. 음, 음.
고기가 연하구만.
잘 삶아졌지?
음.
오리가 닭보단 연한가 봐잉?
응, 연하구만.
음. 닭은 이 정도 삶아도 이렇게 안 부드러워질걸? 토종닭은.
아, 진짜 잘 먹었다.
자, 잘 먹었습니다.
아주 맛있었어요.
다 안 써있구만.
여러분도 오리백숙 해서 드셔보세요. 부드럽네요. 백호도 먹고 싶어?
어떡하나? 백호 줄 고기가 없는데? 어떡하지? 다 먹어버렸는데? 응? 백호야, 이제 없어. 다 먹어버렸어. 다 먹었어. 없어. 고기 없어. 고기 없어, 백호야. 뻥이지, 뻥이지. 다 먹었다. 가자. 가자.